안녕하세요. 니팅하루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코바늘로 카네이션 브로치 만들어 볼게요. 저는 코바늘 모사용 오 호를 사용했고요. 실은 구비하고 계신 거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처음에 기초코 잡는 방법으로 사슬코 다섯 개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잡으시고 이렇게 마셔서 첫 코 자리에, 처음 코 자리로 바늘을 넣으셔서 동그랗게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. 매직링이 아니라 사슬로 만들어진 동그랗게 원을 만들어 주시고요. 다음에 사슬 네 개, 셋, 넷, 네 개 이후에 긴뜨기로 해서 꽃을 만들어 볼게요. 바늘대에 한 바퀴 감아주시고 원 안으로 이렇게 생긴 원 안으로 넣으셔서요. 근데 꼬리실은 같이 감싸주고 가셔도 돼요. 실을 한번 갖고 오신 이후에 긴뜨기는 한 번에 세 가닥을 다 빼주세요. 긴뜨기 그리고 사슬 두 개. 이렇게 하시면 벌써 처음에 사슬 네 개 하셨던 게 첫 코거든요. 첫 코랑 사슬 두 개, 지금 긴뜨기랑 사슬 두 개까지 하셨어요. 그리고 다시 한번 똑같은 패턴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. 바늘대에 감으셔서 원 안에 넣으시고 긴뜨기 실을 한번 갖고 오셔서 세 가닥을 한 번에 다 빼시고 사슬 두 개. 지금 이렇게 하면 기둥이 세 개, 기둥을 총 열 개를 만들어 주세요. 긴뜨기 사슬 두 개, 긴뜨기 사슬 두 개 하셔서 긴뜨기의 기둥이 총 열 개가 나오도록 만들어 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의 기둥이 만들어졌고요. 이렇게 사슬 두 개까지 하셔서 끝나셔야 돼요. 이렇게 하면 일 단이 끝났고요. 첫 코를 찾기 위해서 두, 첫 번째, 두 번째 기둥을 찾아주셔야 되고요. 저는 두 번째 기둥을 찾아서 한번 내려가 볼게요. 두 번째 기둥이랑 연결된 코의 아래, 아래 사슬. 여기가 사슬 처음 만들어진 자리거든요. 거기에 하나 아래. 그래서 이렇게 밑에서부터 보시면 두 번째 사슬, 두 번째 사슬의 머리에 반 나누셔서 넣으신 이후에 빼뜨기 그래서 실을 한 번에 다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. 그리고 다시 사슬 네 개, 이게 사슬 두 개가 긴뜨기고요. 이 두 개가 다시 사슬 자리, 이렇게 건너가는 사슬 자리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하신 이후에 밑에 하셨던 거랑 똑같이 긴뜨기, 이번에는 이 사슬 자리에 이렇게 넣어주세요. 긴뜨기랑 사슬 두 개, 이렇게 해서 이 자리에 넣을 건데요. 총 다섯 개가 되도록 기둥이 긴뜨기가 다섯 개가 되도록, 얘도 긴뜨기 하나라고 말씀드렸죠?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하고 사슬 두 개까지 긴뜨기 사슬 두 개를 자리에 총 다섯 개를 넣어주시면 돼요. 다음에도 이 자리에 긴뜨기 사슬 두 개를 총 다섯 개를 넣어주시면 되거든요. 아래 공간 있는 자리에다가 전부 긴뜨기와 사슬 두 개를 넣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아랫단의 사슬 자리에 전부 긴뜨기랑 사슬 두 개를 다섯 번 넣어주고 올게요. 밑단에 일 단의 사슬 자리에 전부 긴뜨기와 사슬 두 개씩 해서 이렇게 해서 전부 끝났어요. 뭐 빼뜨기를 할 건데요. 똑같아요. 아까 했던 거랑 이렇게 두 번째 사슬을 찾으셔도 되고요. 근데 이제 첫 번째 사슬이 잘 숨어 있어서 이렇게 찾기 어려우신 분들은 두 번째 기둥에 코를 찾으시고 세 번째 아래로 사슬, 세 번째 아래 사슬로 하나, 둘, 여기죠. 세 번째 아래 사슬에 빼뜨기, 코를 반 나눠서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하면 이 단까지 끝났습니다. 이제 삼 단은 어떻게 하시냐면요. 긴뜨기를 여기 칸마다 넣을 거예요. 긴뜨기 세 개씩 넣을 건데 처음에는 사슬 두 개, 기둥코를 사슬 두 개를 긴뜨기를 세우시고 비어있는 공간에다가 둘, 셋, 기둥 사슬까지 포함해서 하나, 둘, 셋, 이렇게 비어있는 자리마다 긴뜨기를 세 개씩 넣어주시면 돼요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비어있는 사슬로 비어져 있는 공간에다가 긴뜨기 세 개씩 하나, 둘, 셋. 코수가 좀 많기 때문에 천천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꽃은 금방 뜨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코수가 좀 많아도 단시간에 뜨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셋, 이렇게 긴뜨기 세 개씩 이렇게 사슬 자리에다가 사슬 두 개로 비워놨던 자리에다가 쭉 넣어주세요. 뜨고 올게요. 마지막 긴뜨기까지 해주시고요. 여기도 다시 첫 코에 빼뜨기인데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두 번째 기둥이죠. 첫 번째 기둥은 여기랑 연결돼 있어요. 사슬 두 개 했던 거. 그래서 두 번째 기둥에 코에 바로 여기는 바로 아래 사슬, 여기는 사슬로 연결 안 했기 때문에 바로 아래 사슬에다가 이렇게 넣어줘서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기둥코 하나, 이제 짧은뜨기로 갈 거예요. 방금 빼뜨기 하셨던 요렇게 보면 구멍 있으시죠? 여기가 첫 코 자리. 그냥 이번에는 바늘대에 감지 않고 바로 넣으셔서 실을 갖고 오시고 한 번에 다 두 가닥을 빼주세요. 이렇게 하시는 게 짧은뜨기거든요. 그리고 사슬 세 개. 두 번째 코, 여기가 두 번째 코죠. 두 번째 코에 넣으셔서 다시 짧은뜨기, 그리고 사슬 세 개. 다시 세 번째 코에 넣으셔서 다음 코 짧은뜨기 하나 뜨시고 사슬 세 개. 이것도 또 반복이에요. 넣으셔서 짧은뜨기, 사슬 세 개. 이거는 그 아랫단보다 코가 더 훨씬 많거든요. 그래서 천천히 한 코씩 빠뜨리지 마시고요. 짧은뜨기와 사슬 세 개를 떠주세요. 이렇게 넣어주시면 마지막 단이거든요. 마지막 단 꽃 러플을 만들어주고 있어요. 짧은뜨기와 사슬 세 개로 계속해서 떠주세요. 이렇게 떠, 뜨시면 이렇게 볼록볼록 끝단이 표현되고 있어요. 계속 다 뜨고 올게요.
마지막까지 다 뜨셨으면 여기도 첫 코에 짧은 첫 코에 빼뜨기 해주시면 되는데요. 여기는 이렇게 보시면 처음 했던 코가 여기 짧은뜨기가 여기거든요. 여기에 바로 코에 이렇게 처음 사슬 세 개 나오기 전에 코를 찾으셔서 여기다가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주시면 꽃은 다 떴어요. 그래서 좀 잘라주시고요. 실을 여유있게 자르셔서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두시고 이제 나뭇잎을 만들어 볼게요. 나뭇잎 이렇게 여유실 많이 안 놔두셔도 되고요. 돗바늘 정리할 정도로만 조금 놔두시고 기초코를 열여섯 코를 잡아주세요. 처음에는 매듭, 여긴 코가 아니고요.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. 열여섯 코에 기초 사슬코를 잡았고요. 그 다음에 다시 짧은뜨기로 갈 거라서요. 짧은뜨기에 기둥사슬코 먼저 하나 하시고, 그래서 총 열일곱 개예요. 그리고 바로 아랫사슬 아니고 여긴 기둥사슬코, 그래서 두 번째 사슬코에 두 번째 사슬코가 이렇게 V로 갈라져 있죠. V 코 중에 반 코만 이렇게 반 나누셔서요. 코를 반을 나누셔서 바늘을 넣으시고 실을 끌고 오셔서 짧은뜨기, 짧은뜨기 하나, 그 아랫사슬에는 긴뜨기를 넣어줄 거예요. 바늘대에 한 바퀴 감으시고 아랫사슬에 바늘 나눠 넣으셔서 실을 끌고 오신 실, 그래서 바늘대에 세 가닥 걸리는 거를 한 번에 다 빼주세요. 짧은뜨기 하나, 긴뜨기 하나. 다음에는 한길 긴뜨기를 넣을 건데요. 다음 사슬 자리에도 바늘 나누어서 바늘을 넣으시고 실을 갖고 오신 거를 이번에는 두 가닥, 두 가닥, 두 가닥만 먼저 빼시고 남은 두 가닥을 한 번에 빼셔서 한길 긴뜨기. 다음에도 한길 긴뜨기, 다음 사슬 자리에도 한길 긴뜨기를 넣어주실 건데 여기에는 두 개, 한길 긴뜨기가 두 개가 들어가도록 넣어주세요. 두 개를 넣었고요. 다음 사슬 자리에는 한길 긴뜨기 하나, 대칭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 나뭇잎이 한길 긴뜨기 하나 하셨으니까 긴뜨기, 처음에 하셨던 순서 반대대로 하시면 돼요. 긴뜨기, 그 다음 자리에는 짧은뜨기.
짧은뜨기에서 왔고요. 이 나뭇잎을 하나를 만들 게 아니라 두 개를 같이 붙여서 만들 거거든요. 그래서 나뭇잎이 요렇게 하나, 요렇게 하나 되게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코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코를 사용을 했고, 이제 저희가 총 열여섯 코를 기초사슬 코를 만들었거든요. 근데 일곱 코만 사용하고 반대쪽도 일곱 코만 사용할 거라서 여기에는 두 코가 남는데 이 두 코는 그냥 나중에 연결할 때 사용할 거기 때문에 짧은뜨기로 두 코를 갈게요. 하나, 둘. 그래서 다시 나뭇잎이 처음과 같이 시작이에요. 짧은뜨기로 시작. 그래서 중간에는 총 네 개의 짧은뜨기가 붙어 있는데요. 저희가 이 부분은 연결해서 보이지 않고 이 끝에 부분만 좀 보일 거기 때문에 좀 여기가 뭉툭해도 여기가 어, 연결하는 데 사용되기 때문에 조금 간격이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짧은뜨기로 만들었고요. 다음에는 긴뜨기. 짧은뜨기 하나 하셨으니까 반대쪽처럼 긴뜨기, 그 다음에는 한길긴뜨기. 다음 사슬 자리로 넘어가시면서 사슬을 반 나누어서 사용해 주세요. 다음에는 그 다음 사슬 자리에 한길긴뜨기 두 개, 하나 같은 자리에 넣어주세요. 같은 자리에 한 개 더, 둘. 그리고 다음에는 한길긴뜨기, 그리고 긴뜨기, 그 다음에 마지막 사슬 자리가 나오거든요. 여기에는 짧은뜨기. 이렇게 해서 이 위쪽 나뭇잎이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반대쪽으로 타원으로 돌아갈 거예요. 여기는 사슬 하나로 반대쪽으로 넘어갈게요. 사슬 하나, 그리고 이렇게 꼬리실이 나와 있는 이 반쪽 코 있죠? 여기 바로 공간이 보이는 여기서부터 뜨실 건데 바늘대 위에 꼬리실 얹어 놓고 가세요. 이제 반대쪽이랑 똑같이 대충, 대칭되게 갈 거예요. 짧은뜨기, 다음에 이렇게 반코 남아있죠? 볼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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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코 남아있는 이 반코 자리에 넣으셔서 대칭되게, 이 자리와 대칭되게 만드셔야 돼요. 이제 여긴 긴뜨기. 그 다음에 그 다음 사슬 반코 남은 데다 넣으셔서 한길 긴뜨기.
그래서 좌우로도 대칭, 아래 위로도 대칭되게 나뭇잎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. 그다음에 한길긴뜨기는 다음 자리는 두 개, 그 다음 자리는 한길긴뜨기 하나. 꼬리실을 얹어 놓고 가세요. 나중에 돗바늘 정리 안 하셔도 돼요. 하나 하셨으면 다음에는 긴뜨기, 긴뜨기로 하시고 이제 중간에 짧은뜨기 나오는 데까지 해서 짧은뜨기를, 짧은뜨기를 총 네 개 연달아서 하나, 둘, 이렇게 비, 반대쪽에 볼록 나와져 있는 이렇게 한 가닥에 셋, 다음 자리에도 하셔서 넷, 이렇게 이렇게 하면 짧은뜨기는 다 끝났고 이제 긴뜨기, 그리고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에는 한길긴뜨기 두 개, 이렇게 한길긴뜨기 두 개 했던 자리에 한길긴뜨기 두 개, 그래서 대칭되게 한길긴뜨기 두 개 하셨으면 그 다음 자리에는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에는 긴뜨기, 다음에는 짧은뜨기, 이렇게 됐고요. 이 반대쪽에 돌아올 때 사슬 하나에서 돌아갔거든요. 여기도 사슬 하나 해주시고 첫 코 자리에 빼뜨기, 이렇게 해서 나뭇잎을 다 만들어줬어요. 돗바늘 정리할 만큼 여유를 놔두시고 잘라주시고요. 돗바늘 정리를 해볼게요. 꼬리실에 돗바늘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마무리가 돼 있거든요. 근데 여기다가 바로 이렇게 넘어가면 여기 모양이 안 예뻐서요. 첫 코 말고 지금 여기가 요 실이 나온 부분, 여기가 첫 코 자리였거든요. 여기가 여기 말고 다음 코로 그냥 이렇게 코 앞에서 뒤로 돗바늘을 넣어서 통과시켜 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한 가닥만 나와 있는 사슬이 미완성으로 남아 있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이렇게 코가 나와 있고요. 여기는 요거 한 가닥만 있어요. 지금 통과시킨 요 한 가닥. 그래서 이 이렇게 사슬 모양을 만들어 주려고 여기 이 가닥이 한 가닥 나온 여기에다가 똑같이 반에 뒤에 반코에만 앞에서 뒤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모양이 사슬 모양이 나오면서 돗바늘 정리가 되고요. 그러면 계속 코가 연결된 것처럼 이렇게 나오거든요. 이렇게 정리해 주셔서 남은 꼬리실은 이 뒷가닥에다 숨겨주세요. 저는 그냥 이렇게 뜬 편물의 기둥 사이에다가 이렇게 넣으셔서 이렇게 통과시켜서 넣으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통과해서 넣으셔서 어느 정도 숨겨주세요. 그리고 이걸로 연결을 안 할 거기 때문에 여기는 남은 꼬리실은 편물 가까이 잘라주세요. 그리고 아까 꼬리실 감추면서 가던 것도 중간에 이렇게 나오거든요. 얘도 편물 안 잘리게 조심하셔서 편물 가까이 잘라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나뭇잎이 완성이 됐고요. 만들어둔 꽃, 카네이션 꽃도 꼬리실에 남은 실에다가 돗바늘 넣으셔서 정리해 줄 건데, 얘는 이, 얘도 똑같아요. 똑같은 방법으로 정리하시면 하실 건데, 여기는 바로 다음이 사슬 자리예요. 그래서 정리하기가 조금 어렵거든요. 그래서 얘는 바로 이렇게 보시면 코가 있죠. 코에 앞에서 뒤로 넣으시고 이 한 가닥에 나온 이 자리, 여기 자리에 지금 여기 한 가닥에 나온 자리고 그 밑에 사슬의 뒤에 가닥에만 넣어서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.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이 과정 생략하시고 바로 실 숨겨주시면 돼요. 어느 방향으로 숨기시냐면요, 이 남은 실로 그 잎이랑 연결할 거예요. 그래서 아래쪽 방향으로 꽃의 중심부로 돗바늘을 이용해서 실을 숨겨주세요. 이렇게 타고 내려가시면 되거든요. 뒤에서 앞으로 쑥 넣지 마시고요. 이렇게 뒤에 가닥만 이렇게 타고 타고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면 앞에서 티가 안 나거든요. 앞으로 쑥 넣지 마시고 뒤에 가닥들 이용하셔서 따라가 주세요. 라인을 따라서 중심부까지, 꽃의 중심부가 여기 동그랗게 있는 부분이거든요. 여기까지 숨겨주세요. 그 다음에 저는 여기서 그냥 이 꽃잎이랑 연결해 주는데요. 이 꽃잎이 여기가 앞, 이렇게 보이시는 여기가 뒷면이에요. 편물 모양이 조금 다르죠? 앞, 뒤. 근데 정면에서 볼 때 앞이 보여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꽃의 뒷면, 잎사귀의 뒷면을 이렇게 중앙에 맞게 놓으셔서 여기 우리 짧은뜨기 연결했던 가운데 부분에다가 이렇게 그냥 크게 한 땀 떠서 연결해 주세요. 이 동그란 부분을 이용하셔서 이렇게 연결해 주세요. 초록색으로 하면 꽃 정면에서 여기를 연결한 거기 때문에 정면에서 볼 수가 있어서 빨간색으로, 빨간색 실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몇 번 왔다 갔다 하시면서 꽃잎과 꽃을 이렇게 연결해 주세요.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는 풀리지 않게 몇 번 이 사이로 이렇게 넣으셔서 매듭을 좀 지어주시면 튼튼하게 연결이 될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사이에다가 이렇게 몇 번 땀 떠서 매듭 생기게 하셔서 튼튼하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 남은 실도 가위로 잘라주시면 카네이션이 완성됐습니다. 잎사귀가 살짝 보이거든요. 이렇게 살짝 보이게 그래서 이렇게 잘 만져주시면 카네이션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. 그래서 이걸 저는 이렇게 나란하게 했는데 조금 더 뭐 한쪽으로 이렇게 모아주셔서 연결해 주셔도 돼요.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바깥에서 꽃 잎사귀, 나뭇잎이 살짝 보이도록 모양을 이렇게 잡아주셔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셔서 여기는 꽃을 살짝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네, 카네이션이 완성이 됐습니다.
그래서 지금 감사의 계절에 잘 사용하셔서 고마운 분들께 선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생긴 집게로 된 브로치가 있어서 글루건으로 해서 이렇게 붙여줄 생각이거든요. 모양을 위에서 잘 만져주세요. 예쁘게 활용하시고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니팅하루였습니다.